예, 안녕하십니까. 광주라이딩의 스마일입니다. 예, 오늘은 저 임포에서 출발해서 승천포, 영산포 경유해서 석간정, 예, 석간정까지 항복 라이딩, 항복 라이딩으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지금 임포로 집결지로 가고 있네요. 예, 지금 날씨는 좀 흐리고요. 오늘 참석자는 열한 분, 예, 살방하니 힐링차로 댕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임포 집결지에서 뵙겠습니다. 광주라이딩 화이팅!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 석간정까지 항복 라이딩입니다. 항복 라이딩. 예, 키로수는, 키로수는 약간 한 칠십, 칠십 한 삼 킬로미터.
이건 꼭 숙이려면
예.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은데.
여기서 서창까지는 자전거 도로 가다가 도로로 올리겠습니다. 도로 올려서 승천보, 영산포 경유해서 석간정 찍고 다시 턴해서 오는 코스입니다.
탄성아, 어, 넌 일 알겠다. 네.
예. 오면서 이제 영산포에서 점심만 이제 합의하에 먹는 걸로 하고요. 예, 오늘도 안전하게 자, 광주라이딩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라이딩 화이팅! 자, 출발했습니다. 멋지게 항복 라이딩 석간정까지 찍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서창, 서창까지 자전거 도로를 타다가 에, 일반 도로로 올라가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천포는 그냥 경유만 합니다. 휴식타임 안 갖고. 아, 일반 도로로 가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헐, 아, 우리 오혜란, 우리 오혜란 여사님. 헐헐헐! 야, 우리 박술래 선수님. 박술래. 아, 멋져요. 예. 야, 우리 진원 삼종의 대장님. 우리 석경건 원장님. 예. 아, 우리 송인숙. 우리 송인숙 부라님 일취월장. 멋져, 멋져. 야, 너도 저리 다 가라. 아주 무업투브로 우리 김하신, 김한신 형님. 예. 우리 정무진 우리 형님 멋져 그래요. 예. 예, 이점열 형님. 아, 카리스마 있어요, 카리스마. <laughs> 예. 아우, 우리 도현이 멋진 쌍남자. 어, 기도현. 어, 멋져, 멋져. 예. 야, 오랜만에 나왔네, 우리 이미혁. 이미혁 누나. 역시 자산은 굿, 굿자. 자산은 굿자. 예. 예, 우리 난이 누나도 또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 심난이 누나. 멋져요. 예. 야, 오늘 리딩장. 어, 적토마님. 오랜만입니다, 적토마님. <laughs> 적토마님. 예. 야, 멋지게 가보겠습니다. 헐헐헐! 화이팅! 열심히 승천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렬 팩으로. 야, 승천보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쩌 응다 이열 팩! 팩나이디. 이야. 맞죠, 그래, 맞죠, 그래. 자, 여기서 이제 중간 보급 한번 하고 영산포 부영마트. 어? 아, 석간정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조금 먹고 여기서 놀고 있자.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근데 그렇게 오랜만에 타면서 잘 따라다니면 신기해.
응?
우리 맨날 타도 여보양 옆골인데.
아, 이제 샤방샤방 갈 거야. 샤방샤방.
진짜 대단이야.
방금 방금 우리 샤방샤방했는데?
공개.
진짜 대단 대단해. 아이 미역이랑 보면.
언니, 난 송천보에서 안 쉬고 와본 거 처음인 것 같은데.
그래.
아니 나 갈라 그거 돌면서 갈라 하는데 그냥 쉬지 말고 가라 하더라고.
당연히 쓸 줄 알았는데 제일 잘 나오네.
자, 오늘요 보급은 우리 이미영 누나님이 오랜만에 나오셨다고 보급을 쓰셨습니다. 자, 박수! 오, 빵빠랑 빵빵빠빵. <laughs> 어, 프랑카드도 거래. <laughs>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이제 보급할 데가 없습니다. 예. 예.
영잡 우리.
아, 자, 개통도로를 달려보겠습니다. 멋지게. 어쩌브라, 어쩌브라. 아름다운 날씨예요. 신나게 석간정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십이 인의 예, 우리 용사님들.
자, 석간정 도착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경풍광이 아름다운 석간정. 예, 화장실도 있어요. 예, 여기다 세워놓으면 돼. 야, 풍광 죽이죠. 자, 석간정 정상 올라왔습니다. 경관이 좋습니다. 아, 어서 들어오세요. 석간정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얼마나 사불길에 양말을 서비스로 받아?
그거 얼마일 거야? 오메 언니만 따 주는 것 같네.
아니 그 얼마나 그, 그 브이아이피면 그냥 그렇게 많이 줘?
아니야, 나. 나 별로 아니야. 아니 우리는 얘가 써줬지. 이가 쏘매가 그거 하얀색 이거 저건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픈 게 되라.
오, 경치. 오, 좋아, 좋아.
누가 사진 찍으면서 그러던데 카메라 쳐다보면 옛날 사람이라고.
맞아, 맞아, 맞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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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간정. 좋아요. 석간정. 좋아요. 오, good shot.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아, 그래 보자 진짜.
뒤로 찍을 데 없지.
예, 여기서 이제 전체살 하나 찍고.
괜찮아다.
그래, 그러지. 여성분들이 쓰고, 오케이. 그래, 그래.
얼마나 해보고 싶었어.
오, 어떻게? 아, 그것도 좋고. 오, 좋아요. 어? 아니, 자유자재로 한번 포즈를 취해봐요. 아, 좀 우아, 좀 그, 저 한복 입은 우아하니.
단아하니.
다, 단아하니. 아, 이제 석간정에서 영산포로 복귀합니다. 야, 야, 영산포로 복귀해서 점심 먹고, 어, 임포까지, 승천포, 임포까지 가겠습니다. 야, 영산포 도착했습니다. 영산포. 여기서 이제 식당으로 이동해서 맛있는 냠냠 식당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줄 점심 냠냠하고 영차 영산포 유채꽃밭 잠시 힐링 좀 하고, 에, 승천보로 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영산포 다리 밑에 유채밭. 이야, 전체가 다 노란네. 전체가 다. 그래서 힐링샷 한 카트 하고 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개새끼 시작.
자, 이쪽 오세요. 여성분 일단 와.
이리 와, 얼른.
자, 헤라 누나.
헤라님 이제 지쳤어, 사진 찍기?
응, 해라, 이 앞에는 많이 찍더라.
자, 일단 너니 한번 봐봐.
나도 그 사이에 들어가고 싶다.
자, 자, 자.
와, 우리 색깔이 좋아, 진짜 오늘.
완전히 노래가지고.
자, 개새끼.
아, 지나가세요.
네, 일 번.
예, 좋습니다.
사람 잘 자전거 비켜주라고 해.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나갑니다. 자, 영산포를 지나서 자전거 도로로 어, 복귀합니다. 이야, 유채밭하고 멋져 보네요. 멋져 보러. 오우, 마사님, 오, 사마님. <laughs> 야, 멋집니다, 멋져. 우후. 예, 멋져, 멋져. 야, 복귀합니다. 자, 아까 식사비 남은 걸로 요 떨이 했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하나씩 마음에 드신 거 고르세요. 예. 야, 승천보에서 아, 사람 오늘 많이 나왔네요. 이제 날씨가 풀리고 선거들 마치시고.
이게 무거워서 지금 못한 거였어.
아,
누가 누가 있는지 말해요.
자, 여기서 아이스케이크 하나씩 먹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스크림 드세요. 아, 그럼 소고기한테 해결하든가.
아니 아니 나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니까.
아, 승천보를 다시 건너서 복귀합니다. 아, 열심히 복귀 중입니다. 여기는 승천보 임포 뚝방길. 아, 벚꽃 눈이 내리네. 벚꽃 눈이. 마지막 벚꽃 눈. 우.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야, 이쪽으로 오세요. 아. 야, 무사 복귀. 자, 이쪽으로 오세요. 딱 칠십 킬로미터 탔네, 칠십 킬로미터.
즐거웠습니다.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자, 한 분씩 이쪽으로 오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멋져요, 멋져.
수고하셨습니다.
짱짱.
아, 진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오늘 힐링멍이죠, 힐링멍이.
네, 완전.
예, 즐거웠습니다, 우리. 예. 자, 오늘 어땠어요? <laughs> 왜, 왜 그러세요?
어려워서.
<laughs> 예, 우리 춘원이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엄청 즐거웠어요. 화이팅!
예, 화이팅! 야, 어, 호미팀이 저기 오신가? 네.
없습니다. 다 왔습니다.
야, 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파이팅!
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 마무리. 자, 예, 예.
제 얼굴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빨리 꺼. 씨.
<laughs> 자, 순다 마무리.
중모씨 화이팅!
구독, 좋아요.
즐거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어, 역시 안녕. 야, 안녕. 예, 스마일님 수고하셨습니다. 예.